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 이사부길이 동도고요. 서도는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 안용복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독도지킴이 서경덕 교수입니다. 지금 독도 선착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독도 배를 탈 때 보면은 사람들이 오늘 입도가 될까 안 될까 굉장히 걱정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입도가 딱 됐다 라고 했을 때 주어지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인데 짧은 시간에 우리가 확실히 볼 수 있는 그런 루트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십시오. 네, 바로 서도 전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좋은 스팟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우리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독도 강치에 관련된 부분, 예, 요런, 예, 조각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독도가 천연보호구역이다. 여러분들 독도가 천연기념물이라고 알고 계시죠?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육 호로 지정이 돼 있는 대한민국의 동쪽 영토입니다. 네, 그래서 요 한번 보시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바로, 예, 서도와 주민숙소 보이시죠? 예, 바로 함께 이렇게 사진을 좀 찍을 수 있는 좋은 view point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또 사진을 찍으셨다면 이쪽으로 넘어오십시오. 작년에 여러분들 태풍 때문에 아, 이곳도 방파제랑 그다음에 주민 숙소가 좀 많이 파괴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네티즌들이 또 이 모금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또 삼천여만 원 또 기부했던 일도 있었죠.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비용을 가지고 독도 주민 숙소에서 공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늘 사진을 많이 찍었던 하나의 표지판이 있었습니다. 저희 독도의 주소, 바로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 이사부길이 동도고요. 그리고 저쪽 주민숙소가 보이는 서도는 바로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 안용복길입니다. 우리나라 땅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소를 알고 있는 것, 일본 주소는 전혀 없죠? 네, 그게 바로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이제 조만간 또 만들어질 거라고 합니다. 만들어지면 여기서 또 사진 한 장 더 찍으시고요. 따라오시죠.
바닷물 색깔 보세요. 바닷물 색깔. 야, 그래서 이렇게 선착장에 왔을 때도 때로는 <laughs> 예, 새똥을 맞을 수 있다는 것 꼭 <laughs> 잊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관람을 하실 때 또 이쪽으로 오시면 우리가 또 여기 기가 막힌 또 곳이 있죠. 바로 대한민국 동쪽 땅끝입니다. 대한민국 동쪽 땅끝. 예. 요 비석에서 우리가 사진 한 장 남기는 거는 인생샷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곳까지가 일반 관람객들에게 아, 지금 오픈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좀 알고 여러분들이 입도하신다면 아, 많은 사람들이 예, 한꺼번에 나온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그런 루트로 한번 오신다면 충분히 멋진 최고의 인증샷, 네, 인생샷을 건질 수 있고요. 우리가 독도에서 인생샷을 건진다는 거는 정말로 기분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에스엔에스 올릴 때 꼭 잊지 마시고요. 샵 케이오알이에이, 샵 디오케이디오. 독도를 검색해도 코리아가 함께 검색되고, 예, 코리아를 검색해도 독도가 함께 검색될 수 있도록 그런 해시태그 캠페인을 펼친다면 우리 독도를 전 세계에 함께 알릴 수 있는 정말 좋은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꿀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독도 승선권 절대 버리시지 말고요. 그걸 있으면요, 여러분들 홈페이지를 통해서 바로 독도 명예주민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도 명예주민증을 꼭 예, 취득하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아, 요즘에는 접안지수에 관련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접안의 어떤 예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치가 올라와 있으니까요. 그런 것도 한번 검색해 보시면 여러분들 독도 여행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